오늘은 첫 한파주의보라고 해가지고 조금 두꺼운 니트를 입었습니다. 출근할게요. 우리 오늘 3시 촬영인가?
내시경인데 1시 반이라고 들었던 것 같아서.
응. 1시 반?
네.
응.
그러면 다시 물어봐야겠어요. 과장님 진료하면서 검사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느낌이라서.
안녕하세요. 그 병원이고요. 홈페이지 담당자분 되실까요? 저희 어제 말씀드린 그 팝업 건이요. 네, 삭제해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아, 네. 그거 지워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기회도 남아있지. 기회는
미리야, 챗봇 봤어? 챗봇 안에 봤어?
정신 들어와 있어.
네이버 토켓.
정신 오면 이렇게
들어오는 사장님 답장은 보내놔도 돼요?
어어, 상관없어.
정신
이게 상담원 연결 버튼은 따로 없어가지고 눌러야 되더라고.
성희쌤 말 진짜 많이 하네.
계속 하고 있다.
뭐라 생각해?
수다쟁이다. <laughs> 수다쟁이고. 내시경실 촬영 중입니다.
예. 네. 예. 사장님 가셨어요? 아, 제가
벌써 5시네.
어제 오늘 너무 더워요.
저희가 얼마 드리면 될지요?
여러분, 저는 지금 오랜만에 야근 중입니다. 아무도 없는데 괜히 소곤거리게 되네요. 오늘 촬영이 생각보다 delay가 많이 돼서 인쇄물이랑 SNS 게시물을 마무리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힘들겠네. 점심을 많이 먹어서 배는 그렇게 많이 고프진 않고요. 그냥 후딱하고 빨리 가야겠습니다. 원래 촬영을 하고 오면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더라고요. 오늘 집에 가서 뻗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하고 영상 찍은 거 백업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님들 몰래 박카스도 까먹었습니다.
오, 열정적이네요.
열정적이라고요? 네이버 톡톡이 생각보다 빨리 해가지고 <laughs> 네, 조금 당황스러운데 <laughs> 너무 무섭다, 내 능력이.
당황스럽네요. 아, 그런 의미였구나.
<laughs> 근데 원래 이번 주에 카드 뉴스가 소화기 내과 거였잖아요?
네.
근데 네이버 톡톡을 그냥 하고 그걸 다음 주에 하는 건 어떨까요? 카드 뉴스를 다음 주로 업로드를 하고 이번 주는 네이버 톡톡 업로드를 할까 하거든요. 원래 이번 주에 카드 뉴스 하나랑 그 검진 찍은 거 있잖아요.
네.
그거 그냥 사진 올려가지고 기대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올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톡톡이 지금 능력으로 오픈했으니까 그게 또 급하긴 하죠.
놀리지 마세요.
아, 저 팀이나 그런 걸 농담 아니에요. 바로 올려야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주에 녹화 편집이 나와야 되는데 카드 뉴스가 좀 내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라서 하루 반나절은 잡아야 되거든요.
네이버 톡톡 얘기하죠. 그게 먼저 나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네네.
되게 빨리 되네요.
카카오톡 채널은 되게 할 게 많거든요, 세팅이. 근데 네이버 톡톡은 그 카톡보다는 조금밖에 없어요. 자동 응답 자체가. 챗봇 자체가 그렇게 자세하진 않아서. 저는 집에 왔고요. 오늘은 늦은 저녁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열무김치가 남아서 이걸로 비빔밥 해 먹을게요.
운동할까?
저는 밥을 먹겠습니다.
운동할까? 운동할까? 저기 운동했어.
아니, 나 오늘 못했지.
패치가 어딨어? 밤에 자는 게 운동인데. 확실히.
시끄러워요.
음.
열무를 달아주어요. 냄새 미쳤다.
오늘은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추울까봐 경량 패딩도 챙겨가요. 퇴근할 때 엄청 엄청 춥더라고요. 그럼 출근할게요.
예. 진짜 그래? 나 겁나. 짓이야. 우리 애 지금 네가 우리 집에 어차피 일반 안 갈아줬거든.
그래서 못하면.
웰스 담당자 바뀌었어요? 변동 그거 그래서 제가 병동에서
맛있겠다. 여기 반찬이 찜이거든요. 오랜만에 이 두 사람과 먹기로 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네. 아, 배고파. 먹을 건데 배고파.
요새 미리 배고프다는 말 진짜 자주 하더라.
아, 어제도 밥 진짜 많이 먹었어요.
나 브이로그 편집하는데 미리가 어 배고파 어 배고파 이러더라고. 곱창 전골입니다.
알게 될 거라고 하니. 근데 아직
너무 맛있어.
이게
맛있겠죠?
이래 이래 해서 나는 그런 걸 좀 생각해봐라 이랬어.
어.
내 말에 확신을 얻었는지
맛있다.
가 그러려고 하니까 조금 천천히 하기로 했다는 식으로 화요일에 이사.
어.
근데 이제 그거는 원장님 허락을 원장님 방을 글로 옮기고.
은행이고요.
이건 닭껍질이고요.
지연이를 따라해보겠습니다.
저를 따라한다고요? 한번 해주세요.
은행이고요. 먹어볼게.
제가 그렇게 한다고요?
<laughs> 집에서 뭐 준비할 때 아니가 그 사무실에서 뭐 커피고요. 이러고 아이가 아 부끄러워. 너 어떻게 하냐? 너 어떻게
2달 남았거든요. 2달도 안 남았네. 한 달 반 남았네.
하자 하루 하고.
이제 이것도 추억이겠지? 이겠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짜요.
아, 맛있는 거 뭐 별 안 사줘도 되고. 미리 진짜 잘 먹어.
너무 뿌듯했어.
아, 진짜 맛있었어요.
아니 지연이가 진짜 미리가.
원래 먹다가 저는 약간 먹기 싫어지는 느낌이 받아서 안 먹거든. 근데 그때는 그런 느낌 하나도 없어.
먹는 거 보고 배부르다는 소리를 이해를 못했거든.
응.
어.
미리 보고 진짜 이해가 됐어. 나는 내 남편이 먹는 거 보고 나는 배가 안 부르거든. 근데 미리가 너무 잘 먹는 거야.
그게 그래서
난 미리 앞에 있었잖아. 그 그릇 나 거의 안 먹었는데 다 먹은 거야.
아, 맞아.
그래서 아 이게 배부르다는 느낌이구나. 그러니까 어미새의 마음이구나 이게.
아이고 귀여워 인생.
이거 뭐야? 이거 맛있다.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아니 이거 패션 후르츠가 진짜 찐맛인데 패션 후르츠 없어서 딸기만 샀습니다. 아, 나 너무 서럽네.